식사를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어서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제가 문대림 하면 여러분들은 승리합시다를 외쳐주시면 후보님이 나오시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문대림! 승리합시다! 후보님 나와주십시오.
네. 여기서는 큰절해도 됩니까?
네.
예, 여러분, 어, 큰 고비를 넘고 어, 오늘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어, 고마운 마음 평생을 뼈에 새기면서 살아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어, 시작은 이제부터입니다. 시작은 이제부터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은 삼십여일 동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간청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선거의 승리를 위해서 헌신과 봉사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자신하십니까? 네! 네, 저는 지금부터 시작이고 이제 더 치열한 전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은 삼십삼 일 동안 여러분들의 기대와 희망 받아안고 힘있게 전진하겠다는 의지를 담아서 큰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우리 여러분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 번, 어, 시련을 겪었습니다. 아, 그렇지만 그 시련 앞에 좌절이란 없었습니다. 쓰러지면 일어났습니다. 일어남고, 일어났고 반성하고 더 성찰하고 더 다듬어지고 더 당당해졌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주 시민들께서, 제주시 갑 지역 유권자분들께서 문대림을 선택해도 후회가 없을 것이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말씀, 아까 여러분들이 말씀드렸듯이 윤석열 정부 심판해야 됩니다. 국회에서도 조금 더 투쟁성, 야당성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그냥 국회의원이 아니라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싸울 때 제대로 싸우는 그러한 국회의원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제주도 전체적으로 전국적인 상황입니다마는 민생위기, 경제위기 심각합니다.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됩니다. 민생위기 풀어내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의 정책적 기조를 바꿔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력한 입법 통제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방통위원장, 금융위원장, 국민권익위원장 전부 다 검사 출신입니다. 이제 국회마저 검사 출신들이 밀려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검찰 독재 정부 끝, 끝장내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를 타이르기 위해서라도 이번 압도적으로 우리 민주당이 의회 권력을 장악해야 된다. 그래서 민생위기를 극복하려면 저는 중앙정부의 경제정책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민주당의 압도적 다수가 필요하다. 그 길에 저와 김한규 의원 그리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도당위원장 위성곤 의원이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어디 그뿐입니까? 제주의 홀대 만만치가 않습니다. 다 나열하지 않겠습니다. 사삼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삼 추념사 몇 분 했습니까? 기억나시는 분 있습니까? 사삼은 상징입니다. 추념사 정확히 몇 분인지 기억 안 납니다만 짧은 추념사였고 그 추념사의 내용도 고인의 영령을 달래는 사삼의 정의로운 해결과 미래를 위한 해결의 방안이 아니라 제주의 사업, 산업을 얘기하면서 그 사삼의 의미, 추념식의 의미를 퇴색시키는 윤석열 정부, 국민들이 심판해야 됩니다. 윤석열 정부의 각종 제주도 공약 제대로 이행되는 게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이제 우리 민주당이 여러분들의 힘으로 제주도의 미래를 열어나가기 위해서라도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윤석열 정부에게 회초리를 드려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오영훈 도정과 손을 맞잡고 제주의 새로운 동력, 새로운 미래 산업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청년의 문제, 그리고 노인 복지의 문제, 여성 복지의 문제, 아동 청소년의 문제를 힘있게 풀어나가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거듭 말씀드리지만 방심과 안이함은 우리를 가로막는 장벽이 될 것입니다. 허들이 될 것입니다. 긴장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앞으로 삼십삼 일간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함께 힘있게 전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하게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맨 앞자리에서 저 문대림이 모든 것을 걸고 힘있게 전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민생경제연구소 제가 회원이긴 합니다만 활동이 좀 부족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는데 우리 안진걸 소장 사실 어, 공영방송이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전사적으로 전투적으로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자랑하고 싶은 저의 속해 있는 연구소의 소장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 우리 최진봉 교수님 요즘 우리 민주당을 가장 합리적으로 우리 진영의 유튜버이면서 가장 중도 보수 측, 보수 쪽 사람들을 잘 설득시켜내는 그러한 어, 인플루언서 중에 인플루언서다, 이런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 친구의 친구이긴 합니다만은 새로운 우정을 키워
그럼 친구 아니야, 친구, 친구.
제 친구입니다.
어.
제 친구입니다. 예.
친구의 친구, 친구로 해야지.
그리고 아까 저희가 이렇게 소개할 때 보니까 너무 급하게 하느라고 우리 저의 멘토이신 정창식 회장님도 저 끝에 해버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제 마음이 그거라는 거 아시죠? 예. 어쨌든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어, 저는 결론적으로 제주 상황 어, 전체적으로 긴장해 주십시오. 정말 부탁입니다. 최후의, 선거운동 최후의 그날까지 긴장의 긴장을 늦추지 말아 주십시오. 이 부탁의 말씀으로서 저의 인사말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